유기견 주리를 구조한 지 벌써 육 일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주리에게 아주 특별한 날이에요. 바로 태어나 처음으로 목욕을 하는 날이죠. 목욕이 처음이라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놀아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리는 조금 긴장한 모습으로 샤워실에 들어섰는데요. 굉장히 낯설어 보이죠?
선생님, 얼른 꺼내주세요.
처음 보는 공간과 상황에 긴장한 듯 보였지만 간식만큼은 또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간식을 활용해 물에 적응하는 둔감화 교육을 해줬어요. 자, 이제 조금씩 주리의 몸에 물을 묻혀볼게요. 처음부터 물을 확 뿌리는 건 좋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물에 대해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표정이 귀엽기도 하면서 좀 안쓰럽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목욕 시작해볼게요. 몸에 물이 닿으니 간식조차 먹지 않을 정도로 긴장하더라고요. 최대한 빨리 끝내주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마지막 얼굴 부분도 깨끗이 닦아주고 이제 몸 구석구석 샴푸질을 할 거예요. 과연 주리는 거품이 많이 나올까요? 처음 하는 목욕인데도 거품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더라고요. 긴장 속에서도 얌전히 목욕을 잘해준 주리가 정말 대견했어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쓱싹쓱싹 물로 헹궈주면 주리 목욕 끝입니다. 남아있는 물기도 수건으로 닦아줄게요. 목욕이 끝나고 간식을 먹을까 해서 한번 줘봤는데 잘 먹더라고요. 주리는 조금씩 목욕에 대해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드라이를 해줘야 하는데 처음 듣는 큰 소리와 바람 때문에 많이 불안해하더라고요. 아주 천천히 둔감화 교육을 해줬고 주리는 얌전하게 드라이 중입니다. 빗질도 해주면서 하니 금세 털이 마르고 뽀송뽀송해졌어요. 드디어 목욕이 끝나고 신나게 뛰어노는 주리를 보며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몇몇 분들이 댓글로 주리가 유치원에서 적응을 많이 했으니 그냥 좀 키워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럼 현재 안락사 대기인 유기견들은 어떡하죠? 한 마리라도 더 구조해서 좋은 가정에 입양을 보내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도 구조를 하고 케어를 하다 보면 당연히 정이 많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좋은 가정을 찾아주고 입양을 보내는 것입니다. 주리에게 따뜻한 가족이 되어주실 분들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주리와 같은 아이들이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